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방송은 제 뒤에 보이는 사진, 영상과 관련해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 오늘 김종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께서 대국민 사과를 했지요. 지난 국민의힘 그 전신인 새누리당 소속의 두 분의 대통령이 법원 판결로 인해서 지금 수감을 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그 소속 정당의 위원장으로서, 대표로서 국민들에게 정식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 논란이 많지만 아무튼 대법원 판결을 거쳐서 지금 수감된 상태이고요. 그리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또 많은 국민들이 실망을 넘어서 분노를 한 점에 있어서 그 공당의 대표로서도 그냥 넘어갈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보면은 정당 명의로 대표가 대국민 사과를 한 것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조금 늦은 감도 없진 않지만 그러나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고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안 하는 것보다는 또 하는 것이 그나마 낫다라고 하는 그런 격언도 있듯이 제가 보기에도 불가피하고 불가피한 그 사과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특히 보수우파 성향의 국민들 사이에서는 오늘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사과에 대해서 뭐 가타부타 또 여러 논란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중에 거기서 첫 번째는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 당신이 어떤 자격으로 대국민 사과를 하는 것이냐, 이런 또 그 문제점을 제기한 분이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어차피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당 혁신 그리고 또 국민의 신뢰 회복의 어떤 책임과 그 권한을 얻고 비대위원장의 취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당 혁신 또는 국민의 신뢰 회복 차원에서 비대위원장으로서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대국민을 사과를 했다고 보여지고요. 뭐 그런 점에서는 뭐 자격 시비 논란은 괜한 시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비대위원장도 당 대표의 권한과 책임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마땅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또 김종인 비대위원장 당신이 과거 민주당 또 비대위원장으로서 또 총선 승리에 기여하고 또 지금의 문재인 정권 또 탄생에 또 일조한 것 아니냐, 거기에 대한 또 책임이 있는데 그거는 왜 사과를 안 하느냐, 그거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또 문제를 제기하는 쪽도 있는데요. 그것은 또 별도의 문제고요. 네, 그것은 또 김종인 위원장 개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와 결부해서 그것을 조건으로 그거와 같이 해서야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된다. 그것은 또 조금 맞지 않는 것 같고요. 뭐 나중에 또 김종인 위원장이 또 기회가 될 때 또 그것은 뭐 또 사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무엇보다도 이번 김종인 위원장의 대국민 사과는 두 가지 점에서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첫째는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민주주의, 우리 국가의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주권자라고 할 수 있는 이 국민에 대해서 공당이 책임을 통감을 하고 사과를 하는 것은 그것은 당연하고 오히려 또 마땅히 요구되는 처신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우리 국민 당연히 주권자이고 또 주인이죠. 공당은 그러한 국민에 대한 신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이죠. 그런데 국민의 어떤 그런 신뢰를 저버리는 어떤 사태가 일어났다, 결과가 발생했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 공당의 대표가 책임을 통감하고 사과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그거는 뭐 정치 도의적으로도 그렇고 또 민주주의의 어떤 기본적인 이념적인 그런 그 가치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판결의 당부당 그리고 또 논란이 있지만 그러나 아무튼 일단 두 분의 대통령, 전직 대통령이 판결로 지금 수감된 상태인 점에서는 그것은 뭐 부인할 수는 없고요. 물론 그 판결에 뭐 당부당 논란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판결이 부당하다, 또 부당하지 않다. 그거는 또 별개의 또 문제이고요. 일단은 대법원은 판결을 거쳐서 유죄로 인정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특히 저는 이번 대국민 사과의 주된 대상자라고 할까요? 물론 국민 중에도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국민도 있고 지지하지 않는 국민도 있고 또는 뭐 이렇게 관망하는 지지를 보류하는 국민도 있는데요. 저는 이번 대국민 사과의 주된 대상자는 지지를 보류하고 있거나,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의 지금 폭정에 실망을 했지만 국민의힘에 아직 지지를 주지 않고 또 주는 것을 주저하고 있는 그 국민들이 주된 대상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에게 호소하는, 어필하는 대국민 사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점에 있어서는 의미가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극적 대비 효과가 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른바 집권 여당의 입법 독재, 공수처법, 5.18 성역화법, 여러 법률 안에 대해서 숫자만을 앞세워서 날치기 시기로, 날치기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예. 그렇게 통과시키고 한 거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비난을 하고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런 방법, 사과 한마디 없고요. 오히려 자신들이 떳떳하다고 하는 이러한 시점에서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이런 대국민 사과를 한다? 저는 그러한 집권 여당의 그러한 안하무인 그리고 몰염치, 거기에 완전히 극적 대비로 이것이 보여지는 것 아닌가. 그런 점에서 더 이번 대국민 사과가 더 국민에게 이 마음에 다가가는 측면에서는 더 효과가 있다, 더 효과가 있었다, 더 어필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논란이 있지만 일단 대국민 사과를 했다는 점에서 그걸 뭐 돌이킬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진정성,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그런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 진정으로 국민의힘이 변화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또 지금 변화 중에 있다라고 하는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이 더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 후속으로서 그런 대책들, 그런 정책들이 나오는 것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대국민 사과에 대해서 제 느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제 생각이 무조건 옳다, 100% 맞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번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보시라 라는 취지에서 이 방송을 한 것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